회장 곽병남 역을 맡은 우리 진선규 배우를 모십니다. 역시 진선규 씨입니다. 너무 멋집니다. 자, 지금 위성락 씨가 겁도 없이 장채내게. 네. 네. 파이팅!
네, 저는 UDT에서 문방구와 철물점 주인 곽병남 역을 맡은 배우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곽병남의 매력을 좀 우리 기자님들과 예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필 좀 해주신다면.
저기서 보는 것처럼 진짜 테토남적인 느낌을 좀, 테토의 느낌을 좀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수염도 안 나는 수염을 붙이기도 했고 좀 그리기도 했고, 어쨌든 머리 스타일도 저렇게 하면서 좀 이 동네 어딘가에 저런 사람이 있을 것 같은, 그래서 뭔가 이 동네에 있는 게 안전하다고 느낄 것 같은 그런 인물이 됐으면 좋겠다 하고 이게 처음부터 이제 캐릭터 만들 때 들어갔는데, 드라마 보시면 충분히 그 마음을 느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엔 테토남입니까? 두 분의 호흡을 키워드로 좀 정의해보자면 운명 케미다.
운명, 소떡소떡 같은.
죄송합니다.
아니, 그렇게
두 분이 정리하세요. 저는 못해드려요.
약간 촌스러워요, 사람이.
촌스러워요. 아니, 그렇게 인상까지 쓰실 필요가 없어요.
자, 죄송합니다.
이게 있으면 잘 안 어울릴 것 같은데 한 입 베어물면 그 소세지의 그 육즙이 착 나오면서 떡의 쫀득쫀득함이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고.
육즙이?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관심 가져주시고 또 질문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배우들이 또 이렇게 뭉쳐서 이 이야기를 또 살아있게 만드는 재미를 저희가 현장에서 느낀 것처럼 관객분들이 보시고 희망, 사랑, 이 동네를 위한 어떤 그런 마음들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명이야.
올라온 사람들 던지는 게 좀 쉽지가 않아.
힘내자. 힘내자, 우리 할 수 있다.
미친 거 떠?
둥근에 미친 거 또 떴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아,
지도에 전라남도 여수시 소라면 사곡리 산 94 검색해 보실래요? 제 마음이에요. 검색하면 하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뭐죠?
침 맞은 것만 붙은 것 같아.
퇴 하고. 아, 이거?
오. 아니 이건 좀.
하! 아! 오!
대단하다.
네 발.
형 왜 이렇게 잘 붙어요?
아, 나 이제 훈련소에서도
총 110점.
스나이퍼였어.
아, 뽀뽀를 해버렸네.
입 맞췄어 지금.
와, 너. 와.
대단하다. 둘, 셋.
아.